구독. 그 조회수 맞추기 맞아. 그거 있던데? 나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 아니 뭐야, 순위가 있네? 201점? 아, 우리 편집자가 2등. 아, 다른 분들. 오, 아 뭐야 이거. <laughs> 씨. 오, 픽셀 네트워크 이렇게 다 있구나. 오. 내 다시 보기도 있다. 우와. 자, 채널 주인이 해보는 조회수 맞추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랭크. 패드립치게 만든 공포게임 vs 수술 받고 왔습니다. 이거는 이거. 아 맞지. 이거 조회수 별로 안 나왔어. 빨리 하면 점수가 높아. 그녀가 봐버렸다 vs 공포게임. 공포게임. 헉, 와, 완전 근사한 차이네? 65,000 대 61,000. 오, 근데 이걸 맞췄네? 나 좀 내 유튜브에 대해서 잘 알지도? 뿡이랑 배그했던 거 핫클립 vs 갔냐 간 거 맞지? 이거보다 요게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은데? 반응이? 헉, 아니! 아니네? 여기서 틀린다고? 이거 조회수 좀 안 나왔어. 와, 잠깐, 이거 19만 회야? 공백코인 대주주의 직관 영상이 19만 회나 되는지 몰랐네. 학력 위조 vs 자이 언니의 설배가, 아, 비슷할 것 같은데? 학력 위조? 와! 17,000 차이였네. 아딱하면 틀릴 뻔했네. 나 그래도 좀 잘 알고 있을지도? 헉! 이건 여탕이지. 아, 여탕이 조회수가 야물딱지게 나왔거든요. 아, 딱 알고 있죠. <laughs> 어쩔 TV 쇼츠는 조회수 그냥 국밥이야. 아, 이거는 무조건 <laughs> 닥전이지 않나. 애초에 치트키를 가득 담아둔 썸네일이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조회수가. 패드립 공포게임 vs 우쭈쭈. 그래도 공포게임이 더 잘 나오지 않았을까? 맞네. 15만 됐어? 나중에 좀 올랐나? 아, 로판 특징 vs 대학교 신입생분들. 이거는 다쿠죠? 아, 이건 조회수 안 나왔어. 어? 생각보다 비슷하네? 되게 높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무조건 인스타 소장 순위 모음. <laughs> 이거 그냥 조회수가 그냥 야물딱지. 아, 이렇게까지 높게 나올 줄은 몰랐어. 아! 뽀뽀해줘 vs 방에 왜 이런 게 있어. 근데 이거 무조건이야. 왜냐면 이거 한 170만일걸? 어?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이거 갱신 시점이 다른가 보네. 이거 조회수 지금 100만 넘을 텐데? 헤헤, 사기쳐버렸네 vs 저게 진짜 함정이었다니까? 이건 닥전. 이거 조회수 별로 안 나왔어. 아니네? 아! 알았다. 이게 원래 조회수가 한 3만인가 4만밖에 안 나왔었는데 쇼츠에서 터지고 조회수가 올랐어. 아, 그거를 생각 못했네. 구독해줘.
근데 나 생각보다 내 유튜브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조회수 맞추기 3위 안에 든다 안 든다로 가겠습니다. 배팅 해주세요. 이번엔 진짜 점수 생각해서 말 좀 줄이고 빠르게 빠르게 해볼까? 난 믿어. 내가 열심히 3등 안에 들어가줄게.
1등 하면 10만원, 2등 5만원, 3등 3만원.
진짜? 근데 3등도 진짜 어려운 건데. 일단 오케이. 그치, 내가 채널 주인장인데 이 정도는 알아야지. 갑니다. 06년생. 영상 업로드 못했던 이유. 메이플 장난하나? 알고리즘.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잠깐. 아 여기서 컷당한다고? 아 이건 아니지. <laughs> 아 잠깐만. 아 16점 좀 아니지. 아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
주인장이 아니셨군요. 누구신가요?
메이플이 조회수가 안 나왔다고? 아니 메이플 은근 특기였는데?
3등이 아니라 세 번째에 컷당해버리기.
일단 안 된다였는데요. <laughs> 다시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1등 10만, 2등 7만, 3등 5만으로 올리겠습니다. 킹전자산 각이네.
아 그 정도냐고.
당신 이런 식이면 나 앞으로 못 믿어.
<laughs> 아 진짜 한 번만 다시 믿어줘. 진짜 제대로 할게. 아 그동안 내 유튜브 좀 보고 있을까? 안 되나요? 알겠습니다. 아 실시간 예습 금지? 아 아쉽네. 아 근데 예습 정도는 할만하지 않나. 컨닝 페이퍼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예습인데 그 정도는 괜찮지 않나. 와 포인트 안 든다에 그냥 25만 박아버리네 사람들. 자 가겠습니다. Go! 뒤틀린 마블 나이스! 49만 32만. 아 둘 다 비슷한 식인데? 야옹? 야옹? 와! 나이스! 야옹이었어! 아 심할서. 레트님. 레트님이 은근 많이 났던 것 같은데? 아! 아니 코트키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왜? 어째서? 아 저 때는 한창 레트님 썸네일 조회수 잘 나올 텐데? 아니 어째서 이게 심할서가 더 잘 나왔다고?
정배들 정신이 들어?
아까 했을 때 한 70점 넘길래 아 그래도 상위권 노릴만 하지 않나 하는데. 와 나 내려갔어. 나 여기 7등인가 그랬는데 사람들 같이 해가지고 내려갔어.
3등 커트라인 조금 더 올려드렸습니다.
안돼! 더 높아졌잖아. 아 어느 세월에 올라가 3등. 갑니다. 멘붕 월드컵. 진짜 근데 쇼츠는 못해도 10만이라서. 아 이거 은근 조회수 안 나왔는데? 아니 얘도 조회수 안 나왔는데? 엄마? 아! 잘 나왔네 조회수.
계속 이런 식이면 무조건 불신에 걸고 제 포인트를 지키겠습니다.
아 그러면 낮춰서 5등 안에 든다 안 든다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나 11등으로 내려갔어. 아니 이럴 수가.
그냥 점수 50점 될지 말지도 궁금합니다.
아니? 아니? 나 할 수 있어.
킹전자산 미션 1등 하면 15만원.
10만원 15만원이면 1등하면 25만원? 오케이.
어떻게 한 번만 더 믿어드려요?
이거 보세요. 캠 켜고 이거 10만 넘었어. 오 18만. 급식크나 은근히 조회수가 안 나왔는데? 오케이 good. 쓰레기!
Good. 인편이 조회수가 안 나왔어. 와! 아슬아슬했어! 까딱하면은 틀리는 거였네. 아! 저장된 이름! 오케이! 안 돼! 이럴 수가! 야, 저거 3초 차이 진짜 너무 아깝지 않냐? 아, 아니, 아까 이거 뿡이 썸네일 나왔던 거 10만 넘었던 거 기억해가지고 이거 했는데, 와, 아니, 저게 3초 차이로! 아, 너무 아깝다. <laughs> 역시 애교를 믿어봤어야 됐나? 900 받았습니다. 뭐래, 지가 더 팍스면서. 와, 30만원 찍었어, 이거? 아, 근데 일단 캠 썸네일은 무조건 치트키라서. 귀가 안 좋은, 어? 어! 아, 잠깐만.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쇼츠가 올라간 날 기점으로 나왔어. 왜냐면 이거 조회수가 절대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 지금 10만이죠. 그래. 이거 실시간이었으면 이게 이기는 거였어. 이거 아, 3월 업데이트야? 아유, 너무 옛날이네.
네, 변명 잘 들었고요. 이제 게임 다시 시작합시다.
하... 엄마 유출? 자가진단. 와, 자가진단 122만이야. <laughs> 지금은 더 늘어나 있지 않나? 아니, 자가진단 조회수 진짜. 오빠야. 아, 이거 너무 치트키거든요. 이 사투리에 양갈래 오빠야. 이거 참아? 이거 무조건 10만 넘지. 7층 박밍아웃썰. 박밍아웃썰도 10만 기본인 느낌. 아, 별등섬은 이제 내려가야지. 어딜 비벼. 어딜 우리 <laughs> 아, 이거 영상 제목 읽지도 못하겠네. <laughs> 아, 이거는 못 이기지 않을까? 아무리 쇼츠라도 와이셔츠에 돌핀 팬츠는 지금 현재 설백 유튜브의 최고 조회수 1위를 달리고 있는 영상인데, 아, 이거는 못 넘기죠. 와, 자가진단이랑 저금연료 261만 회야? 이거 왜 이렇게 올랐어? 설백과 꽃피네 조합이 은근히 유튜브에서 맛있게 먹히거든요. 대학교 리얼 꿀팁. 와, 이거 거의 100만이야? 새삼 놀라네. 이건 진짜 너무하잖아. 이게 은근히 조회수가 아니! 이게 1000회 차이로? 아, 너무 아까운데? 근데 182점이면 되게 높지 않나? 와, 내가 2등이다! <laughs> 아, 비스타님 좀 더 노력하시죠? 제가 앞질러 버렸습니다. 와, 근데 진짜 1등은 어떻게 한 거야? 얼마나 했지? 50분? 아, 뭐 그럼 이쯤에서 끊어도 유튜브 8분 하나 나오지 않을까. <laughs> 뭐 우리의 편집자가 야무지게 영상 8분 딱 맞춰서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편집자 화이팅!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